은근슬쩍 오래간만이네. 하모니카 입에 물고 얘를 랄라.
진짜 오래된 간판.
그 이야기 했잖아. 여기 지나가면서. 사장님, 아, 이쪽이구나.
<laughs> 아. 와, 자리가 없네. 기다려야 돼. 짜장, 우동, 짬뽕, 국밥, 볶음밥, 콩국수. 백수 4대 종교 유적지, 불갑사, 칠산타워, 가마미, 불갑저수지, 숲쟁이, 송이도, 천일염전. 우리 몇 군데는 가봤네. 백수해안도로 가봤고, 가마미 해수욕장 가봤고.
아예 안 해주는 거 아니잖아. 편의점 아이스크림이라도 사주잖아. 아무것도 안 사고 다시 일하러 갈 수도 있어.
국수 설탕?
이만큼?
먹어보면서 넣는 거야.
아, 여기다 담으신 거예요.
시원하게다. 아, 이게 빙수기인가 보다. 새도 있어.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군남식당. 와, 대박. 엄청 오래된 것 같아. 너무 덥죠. 오늘 33도도 체감온도 35도까지 육박하는 것 같고, 지금은 오후 한 6시, 7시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고, 저희는 콩국수를 먹고 와서 Let's get it 양세파리 come on party 양세파리 뭐 하시죠? 숙소의 풍경은 이렇다. 미역국을 또 맛있게 끓여놓지 않습니까? 보글보글 끓고 있네요. 자, 한일전. 자, 중계방송이 이원 중계로 방송을 해드리다 보니까 중계권을 못 따내고 전반은 중계가 안 되고 안 되고 위험합니다. 아이고. 자, 2대1로 앞서고 있는 상황부터 중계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풋볼 모바일 버전이고요. 자, 어머니께 또 사랑한다고 문자가 왔고요. 네. 자,
사랑해.
우씨. 아, 어이구. 좋아요. 이 패드로 하는 것보다는 어렵네요. 하지만 한일전은 질 수 없기 때문에, 자, 스토리 플레이. 자, 티키타카 주고받고 스루 들어가나요? 자, 측면 나가죠. 자, 아이고, 뺏어냈어요. 측면으로 나가고, 자, 얼리 크로스로 <clears throat> 얼리 크로스로 한번 득점을 노리나요? 자, 중앙으로 다시 밀어주고요. 아, 인터셉터 당하고 가로채기 해야 돼요. 자, 오프사이드를 보네요. 다행입니다. 자, 측면, 자,
Substitutions taking place.
중앙 밀어주고 측면 돌파를 조심해야죠. 손흥민 파드 페인팅. 아, 개인기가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 자, 좋은 슈팅 나왔습니다. 85분을 향해 가고 있고, 가로채기. 자, 측면으로 나가야죠. 자, 중앙으로 돌아가야죠. 황인범 밀어주고 중앙 슈팅. 아이고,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완전히 경기를 끝낼 수 있는, 자, 손흥민, 이강인 경기를 우승으로 가져갑니다. 승리했어요. 자, 하이라이트에서 전반전 중계하지 못했던 부분을 정혜님이 또 하품을 하고 계시고요. 하이라이트로 한번 볼 수 있을까요?
And we come to you now with a quick request for support for our charity fund, Chance in Football.
자, 하이라이트 한번 보시죠.
Lately, I've been
슈팅 빠져나온 볼을 황희찬이 아주 그냥 깔끔하게, 자, 코너킥 흘렀고 설영우가 슈팅 때린 거 포스트가 휠 정도로 말이죠. 강한 슈팅. 자, 황희찬이 리바운드 볼을 따냈고, 자, 손흥민 리바운드 볼 다시 끝끝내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자, 이렇게 해서 2대 0으로 앞서고 있는 상황. 이강인이 오른발을 때리는 볼, 아, 왼발이죠. 자, 흐른 볼을 손흥민이 재차 득점을 성공합니다. 자, 그리고 44분, 전반 44분. 자, 중앙 돌파를 통해서 수비진이 좀 미비한 틈을 타서 골을 만들어냈고, 자, 이렇게 해서 자, 86분 슈팅이죠. 자, 개인기를 어떻게 할지 몰라서 스마트폰이 어렵네요. 손으로 조작하다 보니까 말이죠. 자, 90분 마지막 이강인 슈팅이 포스트 맞으면서 아쉽게도 득점에 성공하지 못했지만 이렇게 2대1로 경기가 마무리됐고요. 자, 90 추가 시간 3분 나온 슈팅 장면. 황희찬 흐른 볼. 자, 그렇습니다. 이렇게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